안녕하세요. 딥다이브입니다. 음, 최근에 사상 최고치를 계속 경신하던 미국 증시가 오늘은 좀 쉬어가는 모습이었어요.
네, 그랬죠.
이게 그냥 잠깐 숨 고르는 걸까요? 아니면 뭐 다른 의미가 있는 걸까요?
궁금하실 만합니다.
오늘 딥다이브에서는 바로 이 부분, 이천이십오 년 시월 구 일 미국 증시의 숨 고르기 현상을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기록적인 랠리 뒤에 나타난 조정이니까요.
네, 오늘 저희가 볼 자료는 시장 마감 데이터랑 뭐 관련 뉴스들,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 거래 동향 같은 것들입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미션은 왜 시장이 주춤했나, 또 어떤 주식들이 오르고 내렸나, 그리고 이 모든 게 지금 투자 환경에서 당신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지 이걸 명확하게 전달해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바로 들어가 보시죠.
네, 먼저 시장 전반적인 상황부터 짚어주시죠. 숨고르기라고 하셨는데
네, 오늘 삼 대 지수, 그러니까 다우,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전부 하락 마감했어요.
다 빠졌군요.
네, 특히 에스앤피 오백은 십 거래일 만에 두 번째 하락인데요. 근데 이게 뭐 추세가 꺾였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렵고요.
아, 그래요?
네, 왜냐하면 지난 사월 저점하고 비교하면 여전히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높은 수준이거든요.
와, 꽤 높네요.
그렇죠. 연초 대비로 봐도 에스앤피 오백이 십사 점 오 퍼센트, 나스닥은 십구 점 이 퍼센트 상승 중이고요. 공식적인 강세장도 벌써 삼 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큰 흐름은 여전히 상승세인데 단기적으로 좀 과열됐던 걸 식히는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정확합니다. 특히 그 안전자산이라고 하는 금 가격 있잖아요.
네네.
이게 오히려 이 점 사 퍼센트나 떨어져서 온스당 사천 달러 아래로 내려갔어요.
어, 보통 불안하면 금값 오르지 않나요?
맞아요. 그러니까 시장이 이번 하락을 무슨 시스템 위기 이런 걸로 보는 게 아니라 기술적인 조정 정도로 해석하고 있다는 거죠.
아하, 흥미롭네요.
네. 그리고 연준에서도 계속 금리 인하 가능성을 언급하고 있잖아요. 이것도 시장이 더 크게 빠지지 않게 받쳐주는 요인이고요.
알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시장을 좀 무겁게 만든 요인들은 분명히 있었을 텐데요. 뭐였을까요?
크게 두 가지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 이게 좀 길어지는 거 아니냐는 우려고요.
벌써 구 일째라고 하던데요?
네, 맞아요. 이 정치적 불확실성이 투자 심리에 좀 부담을 줬고요. 당장 이번 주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 같은 경제지표도 취소됐거든요. 이런 공백도 좀 불안감을 키웠죠.
그렇군요. 또 다른 하나는요?
그동안 시장을 이끌었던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주들 있잖아요.
네, 엠세븐 같은.
네, 이게 너무 비싼 거 아니냐, 어, 에이아이 거품 아니냐, 이런 경계 심리가 좀 퍼지면서 기술주 중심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거죠.
음, 셧다운 우려랑 에이아이 거품 우려.
근데 아까 금값 이야기 하신 걸 보면 시장은 이걸 아주 심각하게 보진 않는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셧다운은 이게 뭐 경제 시스템을 마비시킬 정도는 아니고 단기적인 정치 소음 정도로 보는 시각이 우세한 것 같고요.
아, 네.
에이아이 거품 우려도 이게 뭐 에이아이가 끝났다 이런 게 아니라 너무 빨리 올랐으니까 잠깐 쉬어가는 그런 가격 부담 해소 과정으로 보는 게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또 재밌었던 게 그 Magnificent Seven, 엠세븐이라고 부르는 대형 기술주들 있잖아요. 얘네들 움직임이 다 달랐다는 점이에요.
일 점 팔삼 퍼센트 상승했는데 이건 유에이이의 반도체 수출 승인해줬다는 뉴스가 있었거든요.
와, 호재가 있었군요.
네. 그리고 메타, 페이스북 모회사죠. 거기도 광고 경기가 좋아질 거라는 기대감에 이 점 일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오, 그럼 내린 곳은요?
반면에 테슬라는 그 자율주행 시스템 에프에스디 안전성 조사가 시작됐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영 점 칠이 퍼센트 내렸고요.
음.
애플도 일 점 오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와, 진짜 제각각이네요. 그럼 이제 에이아이라는 테마 하나로 묶어서 보기보다는 개별 기업 이슈를 더 봐야 한다는 신호일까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이제 투자자들이 훨씬 더 선별적으로 보고 있다는 거죠. 에이아이 중에서도 진짜 실속 있는 기업이 뭐냐, 이걸 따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런 흐름은 다른 종목에서도 나타났나요?
네, 특히 실적 발표한 기업들 보면 명확해요. 델타항공이랑 펩시코는 예상을 뛰어넘는 실적하고 좋은 전망을 내놨거든요.
네.
그러니까 시장이 이렇게 빠지는 와중에도 각각 사 점 삼 퍼센트, 사 점 이 퍼센트 이렇게 크게 올랐어요.
와, 실적이 진짜 중요하네요.
그렇죠. 반면에 델 같은 경우는 주 초반에 에이아이 기대감으로 잠깐 올랐다가 오늘은 차익 실현 매물 나오면서 오 점 이 퍼센트나 빠졌고요.
결국 불확실할 때는 믿을 건 실적이다. 뭐 이런 건가요?
네, 기본으로 돌아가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개별 종목들 움직임도 중요하지만 시장 전체를 움직이는 큰 손들, 기관 투자자들은 어떻게 움직였는지도 궁금한데요. 시장은 빠졌는데 기관들은 오히려 샀다고요?
네, 이게 아주 흥미로운 데이터인데요. 시장 마감 시점의 순매수 불균형, 그러니까 매수 주문이 매도 주문보다 얼마나 많았나를 보여주는 지표가 플러스 이억 오천만 달러였어요.
어, 시장은 하락했는데 순매수였다는 건
네, 특히 기술주하고 필수 소비재 섹터에서 매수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기관들은 왜 산 거죠?
그러니까 대형 투자자들은 이번 조정을 아, 이거 팔고 도망가야겠다 이게 아니라 오히려 싸게 살 기회다 이렇게 봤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어, 저가 매수 기회로 본 거군요.
네, 특히 기술주를 샀다는 점이 중요해요. 에이아이 거품 논란이 있는데도 기술주를 담았다는 건 단기적인 가격보다는 장기적인 성장성에 대한 믿음이 여전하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럼 오늘 딥 다이브 내용 슬슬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미국 증시는 음, 셧다운 장기화 우려 같은 정치적 불확실성 그리고 에이아이 주식 valuation 부담 때문에 조정을 받았지만 그 폭은 제한적이었다.
네, 시장 참여자들은 이걸 시스템 위기보다는 단기 조정으로 받아들이는 분위기였고요.
맞아요. 그리고 특히 주목할 점은 기관들은 오히려 이 하락을 매수 기회로 삼는 듯한 모습을 보였고 엠세븐 내부에서도 주가 움직임이 엇갈리는 등 투자자들이 이제 거시적인 테마보다는 개별 기업의 펀더멘탈이나 이슈에도 집중하는 그런 선별적인 투자 시대로 가고 있다는 신호가 뚜렷해졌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모든 분석이 당신에게 주는 의미는 뭘까요? 이제는 에이아이다 뭐다 하는 큰 테마만 보고 투자하기보다는 개별 기업의 실적이나 경쟁 상황, 또 규제 같은 구체적인 요인들을 훨씬 더 꼼꼼하게 따져봐야 한다는 점입니다.
네, 동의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정치적 이슈로 인한 단기적인 변동성을 장기 투자자들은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걸 엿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했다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당신께 한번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기관들이 에이아이 거품 논란 속에서도 또 규제 리스크 이야기가 나오는데도 계속 사들이고 있다는 이 현상, 이걸 어떻게 봐야 할까요? 혁신 기술에 대한 장기적인 기대감과 단기적인 valuation 부담 사이에서 당신이라면 어떤 투자 균형점을 찾아가시겠습니까? 이 질문 한번 곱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